오빠! 뭐야?
왔어?
어. 오빠 여기 있어?
그냥 너 생각나기도 하고
어? 응.
너한테 뭐 할 말도 있고 해가지고.
나한테? 무슨 말?
아니야 뭐 <laughs> 잠깐.
어?
아니 그냥 나 근처에서 술 마셨단 말이야.
어.
근데 술 좀 먹었는데
여기 근처에서? 응.
아, 이렇게 어지럽냐.
취했어? 어, 술 냄새 나. 뭐야, 왜 이래?
그래, 나 취했는지도 몰라.
술 많이 먹었어?
실수인지도 몰라.
뭐가?
아침이면 까마득히 생각이 안 나서 <laughs> 후회할지도 몰라.
뭔 말하려고 이래? 왜?
하지만 오늘 밤에는 꼭 해야 할 말이 있어.
뭐야?
약한 모습 미안해도
응.
술김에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지는 말아줘.
술김에 하는 말이잖아.
아니, 지금
너 많이 취했어?
아니 그건 아닌데.
아니야?
나 언제나 진짜 네 앞에 서면 막 준비했었던 말도 막 항상 반대로 말해놓고 뒤 돌아서면 막 이렇게 후회하는지.
오빠가?
이젠 고백할게.
고백?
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.
뭐래? 미쳤나봐, 이 오빠. 진심이야?
이렇게 널 사랑해.
와, 진짜로?
어설픈 나의 말이 좀 촌스럽고 못 믿어도 솔직히 너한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.
어? 갑자기 말에 음을 타. 장난치는 거야?
아, 이 오빠 장난치는 거네.
왜 자꾸 웃기만 하니?
오빠가 웃기게 하니까 웃지.
지금 농담처럼 들렸니?
조금?
<laughs> 귀엽귀엽 깍깍.
<laughs> 껴껴껴?
어린애 바라보듯이 바라보니.
아니, 어린애가 아니라 오빠가 이러는 게 처음이기도 하고 좀 이상하잖아.
너 지금 좀 어색하지?
어색하지?
너만큼이나 나도 참 어색해. 너를 솔직히 지금 막
응?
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어.
여지껏 잘 쳐다봐놓고.
그러니까 자꾸만 아까부터
응.
했던 말 또 해서 미안해.
응.
하지만 오늘 나 모두 다 말할 거야.
말? 무슨 말?
지금 이렇게
응.
너를 사랑해.
어? <laughs> 언제부터?
어설픈 나의 말이 촌스럽고 못 믿어도 막 나는 솔직히 막 아무에게나 막 그런 얘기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. <laughs>
아, 그치. 오빠 아무한테나 그러진 않았지.
널 사랑해. 널 사랑해. 이렇게 널 사랑해.
아니, 나는 근데 사실 예상을 못했지.
어떤 걸 예상 못했어?
아니, 오빠가 우리 오빠랑 친구인데.
근데 노래는 좀 예상하지 않아? 그 가사나 이런 모르겠지 잘.
어? 아니, 노래가 아니라 오빠가 지금 나한테, 그러니까 만나자는 얘기잖아. 그 나는 솔직히, 어?
뭔 개소리야? 뭔 개소리야?
고백을 했잖아, 지금. 근데 지금 당장 이렇게
아니 너 전람회 취중진담 몰라? 노래? 뭔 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.
뭐 취중 진다.
전람회 그거 알지? 김동률.
어.
이렇게 널 사랑해.
어.
어설픈 나의 말이 몰라? 이거 완 또라이 아니야 이거.
와, 잠깐만.
내가 너를 왜 너한테 고백을 왜 해, 이씨.
야.
쉬어, 나 간다.
아, 뭐해?
아, 뭐가?
장난친 거야?
<laughs> 장난이야. 야, 가야 돼.
야.
나 간다.
아, 어디 가?
가.
장난친 거야?
아냐, 안 취했어. 진짜야.
여보세요?
정현아, 어디야?
나 집이지.
뭐 하고 있었니?
나? 그냥 TV 보고 있었는데?
늦었지만 잠시 나올래?
지금? 어딘데?
지금 여기 너희 집 골목에 있는 놀이터에 앉아있어.
놀이터? 어디 놀이터?
어? 그러니까
어디 놀이터 말하는 거야?
너희 집 앞에. 내가 주소 보내줄게. 주소 보내줄게. 금방 잠깐만 나와줘.
알았어.
어, 왔어?
뭐야, 왜 갑자기 전화를 해? 어디 할 말 있어?
그냥 뭐 할 말도 있고.
뭔데? 뭐야, 술 마셨어?
아니, <laughs> 조금 마셨는데,
야, 여기까지 나. 조금 아닌데 많이 마셨는데?
아, 그냥 뭔가 <clears throat> 고민하다가 이 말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.
뭐야, 뭔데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?
내가 친구들 만나서 오랜만에 술 좀 했는데 자꾸만 네 얼굴이 떠올라서 무작정 달려왔어.
응. <laughs> 갑자기?
내 이만 모르겠니?
모르겠는데? 왜 이래?
요즘 나 미친 사람처럼 진짜 너만 생각해.
아, 뭐래, 진짜.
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.
아, 왜 그래? 하지 마. 아, 미쳤나 봐.
나 지금 어떤 거 같아?
취한 거 같아.
아니, 안 취했어. 진짜야. 널 정말 사랑해.
<laughs> 아, 미쳤나 봐. 아, 왜 그래? 하지 마. 아, 진짜 장난치지 마.
뭔가 눈물이 날 만큼 너를 원하고 있어.
이만 모르겠네.
어, 모르겠어.
요즘 나 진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.
왜 그래? 아, 진짜.
대책 없이 막 네가 막 점점 좋아져.
야, 너 좀 많이 취한 것 같아. 너 집에 가. 어?
아니야, 안 취했어. 진짜야. 널 정말 사랑해.
진심이야?
진심이야. 믿어줘. 갑자기 이런 말 놀랐다면 진짜 미안해. 뭐 부담이 되는 건 당연해. 이해해. 하지만 내 고백도 좀 이해해주렴. 워.
와, 왜 그래? 아니, 근데, 너가,
지금 당장 대답 안 해도 돼.
아니,
나와 일주일만 사귀어줄래?
뭐라는 거야?
후회 없이 잘해주고 싶은데 그 후에도 네가 싫다면 나 그때 포기할게. 진짜 귀찮게 안 할게. 혼자 아플게. <laughs> 진심이야. 너를 사랑하고 있어.
아, 진심이야? 너 진짜, 진짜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.
진심이야. 너를 사랑하고 있어.
내가 지금,
그러니까 내가 방금 말했던 것들이 멜로망스 취중 고백이라는 노래거든.
아니야, 안 취했어. 진짜야. 이거 노래 너무 좋아. 맞지? 너한테 꼭 한번 들려주고 싶은데, 왜냐면 사람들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노래 부를 순 없고, 시적으로 대사 뭐라 해야 돼? 한번 해봤어. <laughs> 어때? 괜찮지? 근데 너 나 이렇게 좀 받아주려고 한 거 같은데? 아니야? <laughs> 잠깐만. 너 잠깐만, 근데 너 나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.
아니거든?
너 근데 왜 자꾸 망설인 거야 아까? 어떻게 된 거야?
아, 짜증나. 아, 나 집에 갈래.
너 날 좋아하는...
아, 미쳤나봐, 진짜.
아, 잠깐만.
아, 진짜 짜증나.
너 야, 아니 좋아하는 거면 잠깐 이야기 좀 한번 해보고. 끝났어?
야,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?
<laughs> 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너는?
나도 잘 지냈지.
왜 불렀어?
아니, 할 말도 있고
할 말?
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가지고.
뭐야? 아니, 너 술 먹고 왔냐?
맥주 한 잔.
맥주 한 잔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근데 진짜 많이 안 마셨어.
그래, 일단 얘기해봐.
아, 제가 너무 떨려 지금. <laughs>
왜? 뭔데? 뭐야?
사실은 고민을 했었어.
무슨 고민?
네가 날 떠날까 봐.
내가? 너를 왜 떠나? 너 뭐 잘못했어?
그게 아니고 내 마음이 좀 불안했었어.
왜?
외면할까 봐.
뭐야? 뭔데?
좀 나한테 좀 부담을 가질까 봐.
부담?
나는 좀 그게 두려웠었나 봐. <coughs>
뭐야, 뭐야, 왜 그래? 뭐야, 코로나 아니야?
목이 갔어 지금. <clears throat>
빨리 말해봐, 뭔데? 아,
Don't say goodbye. <laughs>
아이씨, 드립 치지 말고 빨리.
난 너한테 좀 부족하지만, 참 많이 부족하지만, 솔직히 진짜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 <laughs> 없다는 거 아니?
아니, 너 같은 남자 수두룩 빽빽이야. <laughs> 미안한데.
<laughs>
아, 그게 할 말이야?
아, 나 진짜 진짜 지금 좀 진지해.
어, 그래.
아, 나 지금 너무 떨린다. 미치겠다. 잠깐만.
왜?
아, 왜 저래. 아, 빨리 와.
그러니까 이런 말 하기까지가 좀 오래 걸렸어.
응.
이런 내 마음을 보여주면
응.
네 표정이 어떻게 변할지 좀 궁금해.
내 표정? 뭐야.
이렇게 진짜 이렇게 두려워하는 그런 바보 같은 모습을.
아니, 너 괜찮아? 아, 너 코로나 같은데.
예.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
많이 심한데?
아파서 괜찮아, 진짜 괜찮아. 지금 이 상황이 조금은 어색하지만 좀 많이 부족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는 날 바라보면서 웃을 거야.
뭐야. <laughs> 아, 뭐야.
You're my angel.
아, 뭐야.
<laughs>
아, 장난.
My soul.
뭐야. 아, 장난치지 마.
나와 결혼해 줄래?
아, 아, 진짜로? 아, 진짜?
<laughs> 뭘 진짜.
아니,
You're my angel. My soul.
아니, 아니,
나와 결혼해 줄래?
아니, 결혼은 근데 조금 이르지 않냐?
어때?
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응. 노래가 진짜 좋잖아 이거. 포맨, 너 포맨 알지? 허각이랑 포맨 둘 다 불렀었거든? 고백이라는 노래를 불렀었는데 이게
아!
우와. 왜? 왜? 아, 왜? <laughs> 왜? 아니 왜? 뭐가? 아니 이제 들어봐야지. 이제 앉아봐봐. 아니 들어봐. 나 아직 아니 좀 앉아봐. 나 지금 좀. 근데 너는 약간 좀 마음이 있다라는 거네.
아니, 나는 마음이 네가 좋다 했으니까 나는 이제 생각하고.
어. 생각해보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
그래. 내가 먼저 좋아한 게 아니라.
한번 생각을 한번 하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너는 이제 나를 좋아한다는 거잖아.
그래. 아니, 내가 <laughs> 좋아하는 게 아니라 너가 어?
일단 알겠어. 근데 미안하지만
어?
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.
뭐? 야, 미친놈 아니야, 저게. 야.
빨리 가라. 나 이제 가야 돼.
아니.
야, 막카킹 간다.
야!